가보자. 와, 이 맵 뭐야?
야, 뭐, 어, 신맵이다.
어, 신맵이야 이거?
와, 신맵 같은데?
야, 마을이네.
야, 마을이네.
하늘에 떠있는 마을이네.
일단은
철이 어디 갔어 이거? 아, 여기 있어?
아, 러쉬, 아, 러쉬 맵이네. 젠장할.
괜찮아.
에메랄드로 바로 뛴다 이거.
어어어어 이름표가 가까워지는 듯한 느낌이.
어, 미친, 온다 온다 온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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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응애 응애. <laughs>
아, 침대 부셔지든 말든 일단 상관없고 도망가 일단.
오케이.
아이 몰라 우리 침대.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아, 나 저 템만 사고 가려 했는데 나 죽었어. <laughs> 다시 하자.
에?
<laughs> 눌렸습니다. 어, 얘는 왜 떨어져?
얘는 왜 죽어 쟤는. <laughs>
<laughs> 어, 다야 이거 신맵인가 봐. 나 처음 보는데?
나도 신맵 이거 처음 봐 나도 이거.
그치 그치. 야, 우리 첫 판이잖아 이거. 어어, 가보자. 야, 야, 이거 러, 러쉬 맵이니 혹시? 뭔가 러쉬를 당했던 기억이. 아, 아, 잠 어.
이게 또 배드워즈에는 이제 또 도망가야 되는 실력이 또 좋아야 되거든.
맞지 맞지. 무빙 무빙.
해가지고 실력도 키울 겸. 어. 아유 도망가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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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몰라. 아유 난 몰라.
이것도 내까.
내 건데.
아, 아까비. 얘 우리 팀 깬다.
아이 몰라. 가, 가 그냥 가. 튀어 그냥.
우리 템 어디서 사? <laughs>
빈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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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
오케이 오케이. 빈집 털이고. 오케이. 우리 갑바를 사서 내구도를 올려야 되지 않을까? 혹시나 나중에 한 대라도 맞으면 훅 갈 수도 있으니까.
예, 시간이 잠시만
어? 각인가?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아싸 예썰.
가자. 나는 갑바를 바로 사버. 아! 아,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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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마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으, 도망가. 으, 도망가. 어 뭐야 렉 백 뭔데?
안녕?
아이 미친 잠시만.
얘 왜 나, 나만 와? 나한테만 와 왜? 야, 저기 뒤에 있어 사람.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뭐 어?
<laughs> 미친 듯이 오는데 얘?
미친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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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으아! 예.
오메 미친.
워메.
저 저 저 저 저.
야, 야, 쟤 온다. 야, 이걸 끊어놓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진격한다.
오이 오이. <laughs>
<laughs> 어 무서워.
우와.
어, 빨리 먹고.
어, 주황팀, 주황팀.
하늘색 친구가 어디지? 어, 주황팀, 그래. 주황팀을 죽이는 거야.
가자.
방어력도 있으니까 생각보다 안 죽을 거야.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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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부서. 야, 주황팀 온다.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헤이, 에메랄드 세 개가 끝이네.
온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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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금이니. <laughs> 잘 가.
아, <laughs> 뭐야?
<laughs>
나이스.
이거지. 어, 야, 블루팀, 블루팀.
아, 예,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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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씨발.
잘 가.
어우, 살았다, 씨.
다음 목표는 난가? 그러면?
에, 온다, 온다, 온다.
어, 뭐야, 뭐야.
에이.
우와. <laughs> 둥글게, 둥글게.
어,
풍선?
어, 어, 풍선 뭐, 뭐, 뭐였지? 어, 쟤 부수, 야, 부수러 가나? 부수러 가나? 부수러 가나?
지금
부수러 가나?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싸운다, 싸운다, 싸, 어, 오, 오.
이기는 팀 우리 팀.
어, 도망가. 도망가야죠, 이러면. 저쪽으로 가면 되지롱.
아! 어! <laughs> 우와! 우와! <laughs> 너 뭐야?
오,
너 뭐해?
아니, 함정이었는데 그렇게 떨어지면. <laughs>
<laughs> 바보다 나.
와, 잠시만. 나 쫓아오는 거 아니지? 잠시만. 아이고, 잠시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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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미친, 미친, 살려줘. 어, 도망가.
오, 오네? 튀자, 튀자, 튀자.
어?
어디로 가?
미친, 오지마. 오지 말라고. 왜?
화이팅, 화이팅.
어, 잠시만. 나 뭐 했냐?
야, 야, 어, 어, 나 뭐 하는 거야?
아, 이 친구다. 잠시만. 풍선이야, 너도? 잠시만. 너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laughs> 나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미안해, 친구야. 내가 바보같이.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페이크. 페이크.
예, 튀어. 나 그냥 가만히 서 있다가 망치로 자살할 뻔했다.
오, 어쩔 건데. <laughs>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 사람이 말이야. 어?
음, 아무것도 못하죠.
그러면 안 되지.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무것도. 어우, 어우, 활 쏜다. 어우, 나, 나, 나 쏴봐라.
오, 뭐야.
나 쏴봐. 아이고, 나 쏴봐라. 아이고.
예, 총도 쏜다, 우리한테.
<laughs>
어! 어!
어, 잠시만. 어?
뭐야!
아이고, 젠장할.
나 때문에 한 번에 죽었는데?
이런.
<laughs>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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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미친, 잠시만. 저건 몰랐는데. 어, 활 쏘지 마세요. 어, 온다, 온다. 그쪽 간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내가 더 높은 곳에서 바라본다.
너도 높은 곳에서 바라본다.
<laughs> 오케이.
약자 같은 놈 같으니라고. 기선제압 성공.
야야야야야, 왔어 왔어, 빨간 팀.
어? 누구? 그래, 이거 먹어라. 튀어, 튀어, 튀어. 망치 쓰면서 튀어.
에이. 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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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으아.
풍선이 없어?
어, 에메랄드 아무것도 못 먹었어 나는.
이걸 그랬네.
이걸 사라?
타임 스톱!
일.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어, 어?
<laughs>
젠장할.
없었다.
아이, 그만해, 멈춰 이제. 아, 꺼.
그래.
괜히 샀네 저거.
여기까지. 여러분들 그냥 싸우세요.